임영웅은 2023년 초 제작진이 제시한 도전의 연속을 이어갔습니다. 임영웅은 앞서 크리스마스 때 산타클로스로 변신해 연트럴파크에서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러 갔습니다. 이번에도 팬들은 임영웅을 이날 오전 홍대 거리에서 토끼 코스프레 차림으로 만났습니다. 임영웅은 토끼의 의상을 입고 거리를 활보하면서 정체를 숨긴다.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을 거는 것이 괜찮겠냐는 스태프 질문에 임영웅은 할 수 있다. 어렵지 않다. 며 재밌을 것 같다. 고 답했습니다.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상냥한 인사를 건네는 등 남다른 친화력을 발휘하던 임영웅은 한 시민에게 저 누구 같냐? 고 물었습니다. 이에 시민들이 머뭇거리자 그는 재차 어머니, 아버지께서 좋아하시는 가수는 누가 있냐? 고 물었고 이에 시민들은 임영웅 아니냐? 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임영웅은 정답이다. 진짜 임영웅이다. 고 고백했으나 시민들은 이를 믿지 않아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임영웅은 토끼탈과 수염 분장을 벗으며 얼굴을 확인시켰지만 시민들은 얼굴을 보니 준호를 닮았다. 고 반응해 폭소케 했습니다. 임영웅은 그와 대화를 나누는 모든 팬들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물을 받았는데 코스프레 의상 뒤에는 모르는 사람이 가수 임영웅입니다. 임영웅은 거리에서 마주친 남녀노소 시민들에게 무선 이어폰과 전자시계, 게임기, 드라이기, 신발 등 히어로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고가의 선물들을 차례로 전하며 훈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임영웅을 우연히 만나 뜻밖의 행운을 누리게 된 시민들은 함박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팬은 그녀가 임영웅으로부터 마지막 선물을 받은 사람이 된 것이 행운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이 떠나기 전 그는 새해 인사와 함께 선물을 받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임영웅의 친절함은 그를 팬들의 눈에는 최고의 아티스트로 만든다. 제작진은 임영웅을 어렵게 할 미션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션을 성황리에 마무리한 임영웅은 오늘 만난 분들 설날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설날 즐겁게 따뜻하게 잘 비롯하셨으면 좋겠다. 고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임영웅의 이번 도전이 임영웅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 곧 편집돼 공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계속 받기 위해 우리의 뉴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